됐어.
아우, 나물비빔밥 아주 대박입니다. 대박.
여기다 이거 쫙 뿌리면서 찍게.
와. 야, 이 아스파라거스는 또 얼마나 맛있게요.
됐어, 됐어.
어머.
응, 자.
저염 고추장으로다가 맛보는, 응?
고기랑 좀 더 넣을까? 응.
아스파라거스. 기절할 맛입니다. 차 맛보고 가세요.
됐어.
들기름도 듬뿍. 네, 차 드시고 가세요. 비빔밥 하는 중에
차가 사람이 와가지고 <laughs> 손님들이 오셔가지고
손님이 자꾸 오시니까
판매하랴. 그냥 이거 들여다보고 군침 흘리랴.
너무 맛있습니다. 너무 맛있다.
와서 보고 가.
보물.